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올립니다. 함께 공유하면서 묵상합시다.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심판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고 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벌이 있을 것입니다. 작은 자로부터 큰 자에 이르기까지, 선지자로부터 제사장에 이르기까지 탐욕을 부리며 모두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옛적에 가던 길, 즉 선한 길로 가라는 외침을 거역했기 때문에 재앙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과 같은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외칩니다. 행위를 바르게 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럴 때 소망이 있습니다. 마음의 변화가 없이 계속해서 악한 일을 한다면 결국 구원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로 안심해서도 안 됩니다. 겉으로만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를 향해서도 같은 메시지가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안심할 것은 아닙니다. 겉으로만의 신앙생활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진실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서는 일이 없다면 말입니다. 주님의 책망을 받을 만한 모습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